안녕하십니까, 중앙경제TV 김프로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급등주를 바라보며 어떻게 매매할지를 고민하시는 분들 위한 방송입니다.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셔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으시고 급등주 정보와 매수 타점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미크론의 확산세가 가파른 가운데 오늘은 이와 관련된 종목들의 매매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꼭 잡아야 할 히든 종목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수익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세종메디칼입니다. 머크 경구용 치료제가 프랑스 보건당국의 승인 거부 소식 속에 제넨셀 경구용 치료제 반사이익 전망 속 제넨셀 지분 보유 부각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전일 상한가 마감을 했었는데 오천삼백억 어, 이상의 거래대금을 발생시키면서 상한가 마감 후 금일봉이 자, 갭을 띄우고 시작을 했죠. 갭을 육 퍼센트 이상 띄우고 그 자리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후에 일 차 일 단, 이 단 하락, 그리고 오후에 계속 횡보하는 이러한 모습으로서 지금 마감을 했는데 오늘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제보다는 살짝 적긴 한데 오천사백억, 일봉에서 보면은 거래대금이, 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죠. 근데 아쉬운 건 이 전일 고점 위에서 마감을 했다고 하면은 좀 더 좋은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전일, 어, 이 앞에 앞산 이하에서 떨어지고 전일 상한가 마감 이하에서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힘면에 있어서는 조금, 아, 부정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전일 거래대금 발생한 구간이 딱 이 구간이었죠. 네, 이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지지 구간이 딱 이 점인데, 음, 공격적인 매매자라면은 대응 구간을 오늘의 저점 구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겠고, 좀 더 보수적이라면은 자, 어제 상한가 거래량을 빵 발생시키면서 조정받는 구간 이란 라인에서 대응 라인 잡고 상당히 어, 변동폭이 강하죠. 강하기 때문에 손 빠른 분들 이 매매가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글로벌 오 개국에서 백신 임상 삼 상 승인 소식 및 노바백스 백신 유럽 의약품청의 승인 임박 소식 등이 있고 백신 씨엠오 관련 연일 희소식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오늘도, 어, 상승이 좀 좋았었는데요. 특히 수급면에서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 기관 그리고 뭐 보험투신, 특히 연기금에서 지금 강하게, 어, 연 사 일 연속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기관에서도 지금 연 사 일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차트의 형태를 보시면, 자, 여기서 쌍봉을 만들고 하락을 일 파 하나 둘 셋 넷 오 파 딱 만들고, 자, 쌍바닥 후에 여기를 백이십 선 지지를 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어, 이천구백사십억 거래량 상당히 많이 발생시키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일단 자, 박스권 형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박스권 첫 번째 박스, 두 번째 박스 이렇게 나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윗, 윗단 박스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자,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또다시 자, 지지가 여기 저항권이 닿을 수 있겠는데, 오늘 자, 분봉의 형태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 앞에 저항권이 딱 이 아까 말씀드린 박스권이 딱 여기죠. 네, 이 박스권 이 앞에 저항권 딱 맞고 오늘 예, 그 아래에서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이 힘 있으려고 하면은 여기 박스권 위에서 지지를 받 와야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지 일단 확인 매매가 필요한 그러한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대원제약입니다. 피지페논 경구용 치료제 변이 예방 치료 동시 효과에 따른 중동시장 진출 포괄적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체결이라는 모멘텀 속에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좋아요. 오늘 이천육백사십억 이상의 발생을 시키면서 아, 시장의 주도주의 움직임을 오늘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더군다나 지금 바닥에서 꽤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고 여기서 한번 매집봉처럼 뿅 올라왔다가 다시 오늘 육십일선 장기 이평선 모두 돌파를 했죠. 오늘 예, 육십, 백이십 선 다 돌파하면서 앞에 저항되는 이러한 전고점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분봉에서 거래대금이 상당히 좋은 모습이 상승을 하면서 여기 중간에 상승 뿅 상승 뉴스 나오면서 상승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여기서 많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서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데, 얘가 털고 나가면은 이러한 자리에서 거래량이 크게 발생할 텐데 이런 꼭대기에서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그리고 상한가 마감을 딱 닫으면서 여긴 당연히 상, 음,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하죠. 예, 닫기 위해서. 자, 내일 종목은 뭐 갭 띄우고 지금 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수 구간 현재로서는 잡기가 참 애매하죠. 이게 살짝 띄운다고 하면 이러한 구간, 네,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구간에서 살 수 있겠는데, 어, 이런 형태의 거래대금이면은, 어, 내일 갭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띄운 후에 조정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비트컴퓨터입니다. 역대 최대 신규 확진자 기록 속에 재택치료 개선 방안 발표 소식 등 원격진료 산업 성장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또 메타버스 결합 기대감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박스권을 계속 만들고 있었죠. 고점 저점 계속 만들면서 이게 하나의 박스권, 큰 박스권으로 생활을 할 수 있겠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바닥에서 다시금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거래량도 어, 평소 거래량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억 이상 거래량 나오면서 자, 여기서 일 차, 이 차 그리고 조정, 오늘 긴 윗꼬리 그렇게 발생을 시킨 그런 종목입니다. 자, 분봉에서의 거래대금 보면은 일단 고점에서 오늘 윗꼬리가 오늘 상당히 긴데, 예, 고점에서 많이 발생했죠. 이렇게 고점에서 발생하게 되면은 일단 저항권이, 예, 올라갈 때 저항이 이렇게 막 생기기 때문에 일단 좀 힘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횡보하는, 예, 매물대 소화 과정, 음, 기간 조정이 길수록 이런 매물대 이렇게 위에 물렸던 사람들이 던질 수밖에 없죠. 예, 겁나니까. 이러한 기간 조정을 거치는 모습을 보고 나서, 예, 매수 타점, 매수 진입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 종목 보유 중이시거나 매매 구간이 오면 목표가와 매매 타점에 대해서 바로 대응 문자 받으실 수 있으니 하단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셔서 보유 종목 상담 받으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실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은 오미크론 첫 번째 사망자가 발생 속에 그 오미크론을 포함한 변이 바이러스 진단키트 검사의 유효성 확인 소식 속에 글로벌 수출 및 협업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야, 이날 거래대금 크게 발생시키고 어, 장기 이평선을 돌파했다가 상한가 마감 후에 지금 삼 일 연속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왜 타점을 에, 찾아볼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분봉의 형태를 보면은 자, 이날 상한가를 에, 닫기 위해서 거래량이 크게 발생한 시점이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자체를 보면은 어, 상승했다가 조정 구간 이 부분을 지켜주느냐 이게 관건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인데 상한가 다음날 가격 조정 크게 주고 횡보하고 여기를 오늘 어, 돌파했다가 이탈을 해서 마감을 했죠. 따라서 지금 현재 종가 저가로 마감했기 때문에 일단은 아, 지켜주는 힘이 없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 그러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는 구간, 여기까지가 밀려주, 밀리고 나서 지지를 받는다고 하면은 어, 추가적인 다시 어, 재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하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셔서 이 히든 종목명과 매수 타점을 잡아가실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오미크론 관련 종목들의 매매와 대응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식에 막 입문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하시는 시청자, 구독자 모든 분들께 계좌에 빨간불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좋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히든 종목이나 매수 타점 말고도 주식에 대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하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